네, 안녕하십니까. 병원 이노베이션 이용균 연구소장입니다. 근본 18강에서는 강좌에서는 병원의 신사업 진출과 사례에 대한 분석을 강의를 주제를 해서 한 25분 정도 같이 여러분들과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사업에 대한 접근 모형을 먼저 한번 목차에서 말씀을 드리고, 병원의 부대 사업을 어떻게 하는 건지, 실제 어느 정도의 규모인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신규 시장에 진출을 했을 때 어떤 전략과 어떤 사례들이 있는지 외국의 사례나 국내 사례들을 같이 한번 케이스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사업에 대한 접근 방법에 있어서는 지난번 우리가 여러 번 논의를 한 것처럼 포트폴리오를 입장에서 어떤 시장의 점유 성장률이 높은 시장에 참여를 하고, 이랬을 때 이제 적절하게 그 시장 성장이 멈추더라도 시장 점유율이 높은 캐시 카우 역할을 할 수 있는 그 시장에 진입을 하는 것이 포트폴리오에서 접근 이론입니다. 이런 부분들은 그냥 하나의 어떤 접근 모형이라고 보시면은 좋겠습니다. 의료에 대한 수익 다각화를 하는 부분이 개인 병원인 경우에는 본인의 투자를 하는 것은 큰 문제가 되지는 않겠지만, 법인 경우에는 상당히 이 부분이 조금 진입장벽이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의료법인은, 국내 의료법인은 주식회사의 지분 투자가 어렵습니다. 즉 의료법 시행령 제20조에 의하면은 의료기관은 부대사업을 하는 것도 포함을 할 때 공중위생에 이바지를 해야 되고 영리를 추구해서는 아니 된다고 하는 시행령을 가지고 있는데, 이 항목에 따라서 실제 의료기관이 영리법인에 진출을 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진입장벽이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실제 기본재산의 5% 이내 정도에까지만 의료법인이 타 영리기관의 주식이라든지 투자를 할 수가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이 부분도 기본금에서 해당되는 부분에 변동이 있는 부분들은 관할 보건소에서 승인을 득해야 되는 이런 부분이 있어서 상당히 제약 조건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다만 이제 의료기관이 부대사업 부분은 상당히 좀 허용이 되어 있죠. 부대사업이라고 하면은 의료법인이 할 수 있는 부대사업을 이렇게 포지티브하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은 일본의 재단 의료법인의 범위보다는 다소 좁지만은 할 수 있는 것들 한번 살펴보시면은 교육 부분들, 조사, 그 다음에 장례, 주차장, 의료정보 시스템, 편의시설, 그 다음 복지부령에 정하는 부대 사업으로서는 휴게, 그 다음 편의점, 산후조리, 이용업, 임대사업, 안경제조, 은행, 숙박, 서점 이런데 은행업을 하기에는 상당히 또 다른 진입장벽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부분의 부대사업을 할 수가 있고, 의료법인의 부대사업으로 얻은 수익은 회계는 의료법인의 회계와 달리 계상을 해야 되는 이런 또 제약 조건이 있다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과거에 제가 병원경영연구원에 있을 때 한번 우리나라 부대 사업의 범위나 이런 것들을 알기는 알겠는데 어느 정도 비용이 차지하고 있는지 수익이 차지하는지 한번 살펴보기 위해서 나름대로 한번 살펴보니까 전체 포지션이 그렇게 크지는 않았습니다. 한 6%에서 5%, 5%, 4.5%에서 한 5% 이 정도인데 전체 수익이 한 5% 정도가 아마 부대 사업이 차지하는 비중이 될 것 같은데, 그 중에 항목별로 보면은 역시 제일 높은 부분이 이 장례 파트였고, 그 다음 주차장, 매점, 이런 순위로 했는데 전체 의료 수익에서 정확하게 기억을 하진 않지만 대략 한 4.5% 정도로서 그렇게 높은 수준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밑에 있는 4.9% 있겠네요. 병원은 4.9%, 종병은 5.5% 이 정도였습니다. 예외적인 조항이 이제 성실공익법인이 되면은 자법인을 활용해주는 이런 사용이 이제 내용들이 기재부에서 주로 이제 이 부분을 관할을 하고 있는데, 자법인이라고 하면은 상법상의 소위 말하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상법상의 사법인을 설립을 해서 이 병원의 수익을 좀 다각화해주는 이런 조건인데, 이 문제점은 기재부에서 이 성실공익법인의 인허가를 실제 이제 관리를 하고 있는데, 국내에서 현재 제가 알기로는 한 군데 정도가 성실공익법인으로 인정을 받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성실공익법인의 이렇게 진입장벽이 높은 부분은 이렇게 8개 조항이 당시에 기재부의 주무관하고 한번 미팅을 할 때 살펴보았는데, 전체 운영자산의 100분의 80, 즉 20% 이상은 자법인에 투자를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100분의 80 정도는 공익 목적 사업에 쓰라 이겁니다. 그래서 실제 100분의 한 20 정도만 운영을 할 수 있는 운용소득에, 그러니까 병원이 가진 소득의 한 20%, 100분의 20 정도, 20%만 자법인의 기본으로 투자를 할 수 있다. 기본금으로 투자할 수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특수관계에 대한 부분이 5분의 1 이상 넘어가면 안 되고, 외부 회계 감사를 이행을 해야 되고, 결산 서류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공시 이행을 해야 되고, 상법상의 자기 거래를 상증법에 따라서 자기 거래를 하지 않고 광고를 하지 않아야 된다. 그래서 상당히 이 부분에 대해서 나름대로 크게 실익이 없다고 생각을 했는지 이 부분에 지금 국내에 1개 법인만 성실 공익법인으로 되어 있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병원이 합법적으로 할 수 있는 신규 사업은 holding company를 설립을 하는 거죠. 우리가 말하면은 이제 지주회사입니다. 지주회사는 보면은 국내에서 이제 주로 chain hospital들이 소위 말 holding company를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 의원들이 자본을 출자를 해서 holding company, holding 지주회사는 법적으로 합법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각 holding company사가 각 개원의 중심으로 경영 서비스를 제공을 해주고 홍보도 대행을 해주죠. 그 holding company의 기본 수익은 각 산하 체인 클리닉들이 이에 따르는 로열티를 납부를 하고 하는 소위 말하는 management service organization을 만드는 이런 형태인데, 참고로 고운세상 피부과, 예치과, 함소아 이런 쪽에서 holding company를 운영을 하고 있고, 지난번에 한 말씀을 드린 우리들 병원 같은 경우에도 holding company를 운영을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조금 이제 사례 눈을 떠서 다른 우리가 현재 신규 사업을 진출할 만한 게 국내에서는 활성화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일본의 사례들을 한번 보면서 한번 참고를 한번 해보면은 일본에는 의료 관련 사업들이 많이 이렇게 합리화되고 있습니다. 합법화되고 있고, 그래서 일단 우리는 지금 존재하고 있지 않지만은 개호산업, 그러니까 고령된 노령층의 간호 지원을 해주는 개호산업이 상당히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그 다음에 방문간호 서비스, 가정의료 분야 이런 분야에 현재 새로운 의료 관련 서비스 사업이 신규로 emerging market으로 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또 하나는 의료의 IT를 이용한 헬스케어 관리 시장에서도 조금 시장이 지금 emerging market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모바일 단말로 한 건강관리 서비스, 생활 습관을 개선해주는 ASP 서비스, 건강관리 지원한 휴대폰 단말을 이용한 각종 어떤 디바이스들을 해서 모니터링하는 것들, 활동량을 checking하는 이런 어떤 의료 IT 헬스케어 시장이 현재 국내에서도 큰 문제는 없이 합법화되는 있는데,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의료기관들이 이러한 부분에 투자를 하고 하는 경우는 상당히 제한적인데, 그런 이유들이 합법화를 하기 위해서는 아까 말씀을 드린 대로 재단의 투자금을 가지고 영리회사에 투자를 하는 것이 상당히 제한되어 있다고 했지 않습니까? 100분의 5 정도. 그리고 성실공익법인이 되더라도 운영자산은 100분의 20 정도밖에 되지 않으니까 활성화가 되고 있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참고로 오늘 주제가 의료의 신사업에 대해서 기회 분석이니까 참고로 할 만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의료기관이 실제 자기 자본이 할 수 없다면은 이제 다른 어떤 종류의 돈을 가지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부분은 대출을 한다든지 뭐 단기 대출, 장기 대출 또는 이제 지분 참여를 하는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MOU를 맺는 사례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뭐 이런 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적인 사례가 이제 모 병원이었는데 일정 지분에 참여를 하려고 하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 부분을 가지고 굉장히 이제 논란이 되었는데 보건복지부에서는 유권 해석을 해서 의료법인의 영리행위 금지 규정이 논란이 되는 것이 아니라 금지를 막는 것이 아니라 영리를 해서 투자한 수익금이 목적 사업, 그러니까 비영리 목적 사업에 준해서 사용하는 것에 대해서는 의료법 위반이 아니다라는 유권 해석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현재의 말씀드린 자기 지분들이 병원이 가지고 있는 자산 지분의 100분의 5 이내 정도에서 영리법인에 투자를 해서 수익이 생기면은 그 수익 사업을 계리를 달리 독자적으로 해서 계리를 분리해서 해서 목적 사업에 재투자하는 거에 대해서는 복지부에서 문제를 삼지 않겠다는 것이 지금까지의 대체적인 유권 해석인 것 같습니다. 신의료 사업에 대해서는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뭐 수직적인 통합, 수평적인 통합, 다각화 전략인데 병원에서는 다각화 전략 쪽에 많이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제 벤처 바이오 쪽에 많이 이제 spin-off를 하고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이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대학에서도 그렇고 지금 병원도 그렇고 조금 더 활성화가 되려고 하면은 이러한 부분의 진입 장벽을 좀 낮춰줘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고, 현재 그 부분에서 현재 의료법인이 바이오에 관련되는 산업에 투자를 할 수 있는 부분은 지분 투자는 말씀을 드린 대로 법인 자산에서 5%, 성실공익법은 20% 이상은 어렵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현재 이사장이나 이런 어떤 개인적인 투자는 뭐 큰 문제는 되지 않지만은 법인 자산을 이전하는 데는 다소 제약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있어 가지고 시장에 진출을 할 때 이제 두 가지의 마켓이 있을 것 같습니다. 하나는 국내 마켓이 있을 것 같고 하나는 글로벌 헬스 마켓이 있는데, 개인적인 경험에 의하면은 글로벌 헬스 마켓에서 국내 의료법인이 진출을 하는 경우에는 다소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물론 이제 차 의과대학 이런 데에서 해외 글로벌하게 LA에 있는 병원을 인수해서 운영을 한 사례도 있긴 있지만 아주 예외적인 사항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때 이제 우리가 해외에 많이 진출을 하려고 했는데 저도 진출을 할 때 이제 심사 같은 경우 정부 지원금 심사를 많이 참여를 해보면은 크게 성공한 사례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코로나 사태가 되면서 대부분 철수를 해버렸고요. 그래서 현재는 다소 좀 보수적인 견지가 필요하다는 생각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런 진출 모형을 할 때 독자적인 그 모델은 벤처 투자자들하고 조인을 하는 전략, 그 다음에 국내 의사 인력을 많이 이제 희망을 하는데 과연 국내 의사 인력이 <clears throat> 해외에 진출을 하려고 하느냐는 문제, 그 다음에 국내에 전문 컨설팅 서비스가 필요로 한데 그렇게 글로벌 컨설팅을 수행할 만한 역량 있는 컨설팅사가 없다는 것도 뭐 조금 아쉬운 점이다. 그만큼 시장이 활성화되어 있지 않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참고로 우리가 싱가포르와 우리나라의 사례를 한번 보시면 아직도 우리는 <clears throat> 의료의 문제에 있어서는 비영리 법인을 기초로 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다시 진행하겠습니다. 목이 좀 감기네요. 그래서 <clears throat> 의료 서비스의 다각화의 전략들은 보시면 일본의 사례에서 보시면은 병원용 린넨, 청소, 가스, 의료에 대한 부분들, 급식, 환자 이송, 검진, 보수, 의료 폐기물, 환자식 택배 이렇게 다양한 서비스 영역이 있는데 한 번쯤 아이디어를 벤치마킹 할 때 참고로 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개호법 시설 같은 경우는 국내는 아직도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쉽게 말씀을 드리면은 우리는 이 부분은 의료 요양 시설 쪽에서 많이 지금 접근을 하고 있죠. 특정 시설에도 뭐 경비 노인, 유료 노인 이런 부분이 있는데 참고로 우리 의료기관에 관련되는 산업이라고 보고 참고로 그냥 자료를 공유를 해보자 했습니다.
아까 말씀을 드린 참고를 자료인데 다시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다른 하나의 사례가 이제 메디컬 스파에 관련 겁니다. 스파의 중에서 이제 소위 destination 스파라고 해서 한마디로 힐링 산업이 의료가 나름대로 신규 산업에 참여할 만한 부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될 수 있고, 뭐 이러한 부분들이 지금 한의 쪽에서도 많이 관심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때 medical tourism이라는 용어에서 있는데 이 부분의 destination 스파를 한번 해외 사례와 국내 사례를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과거에 제가 모 여대 경영대학원에서 강의를 한번 의료경영 강의를 할 때 학생들한테 한번 과제를 내줬더만 학생들이 전 글로벌하게 서칭을 한 중에서 굉장히 유명하죠. 그 프렐레입니까? 스위스의 이 성공 사례를 한번 조사를 해와서 제가 강의 자료를 한번 인용을 하고자 합니다. 이 의료기관은 주로 안티에이징하고 릴렉스 하는데 굉장히 유명한 케이스가 되고 굉장히 고가의 소위 말하는 어떤 안티에이징이나 힐링을 하고 있고 국내에 힐링 산업을 하고자 하는 의료기관이나 관련 기관에서는 상당히 벤치마킹을 많이 하는 이런 곳입니다. 비용도 엄청 비싸죠. 그래서 국내에서도 굉장히 좀 여유가 있는 초 VIP 분들이 가서 한 일주일 정도 이렇게 휴식을 하는데 상당한 금액을 쓰는데 한번 갔다 온 분들은 꼭 재방문할 만큼 호응이 좋다고 합니다. 이 서비스의 분류를 보면은 일반 진료 부분, 안티에이징, 피부과, 순환기, 그 다음 산과, 신경과, 정신분석과 이런 부분들의 진료를 하고 있고 종금을 하고 있고 수술은 뭐 기본적인 수술을 하는 것 같습니다. 클리닉은 수면 클리닉, 디톡스, 그 다음 갱년기 클리닉, 물리치료는 재활물리, 류마티즘, 통증치료 서비스를 하고 있는 이런 사례입니다. 주로 이제 금액이 보시면은 스탠다드 숙박에 1인 3천만 원 정도 2일 검진 프로그램에 스위트 숙박에는 한 5천만 원 정도로 해서 초고가의 소위 말하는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고, 뭐 뷰티, 헬스, 스파 이렇게 하면서 revitalization 프로그램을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굉장히 유명한 글로벌한 분들이 이 서비스를 사용을 하고 있고 국내에서도 아름아름 이 공간에 가서 휴식을 하는 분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눈요기를 한번 해보시면은 스위스 호반에 있는 이런 아주 우아한 공간을 가지고 있는 시설이라고 합니다.
내부 인테리어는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호텔적인 서비스와 아주 우아한 공간을 해서 정말 relax 할 수 있게 휴양 개념의 소위 말하는 힐링 플러스 medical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주요 스파 시설들인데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영어로 이야기하면 cozy한 그런 분위기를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이 굉장히 고가의 소위 말하는 어떤 medical tourism을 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고 성공을 하게 된 거는 상위 1%를 타켓으로 해가지고 안티에이징이라든지 재생의료에 집중한 프로그램인데 보시는 것처럼 검진, 성형 미용, 폐경기 클리닉, 다이어트 클리닉, 수면센터, 치과, 재활, 정신, 그 다음에 스파의 어떤 이런 서비스를 하고 5성급 호텔 이상의 세심한 배려와 인테리어 이런 부분을 제공을 하고 있고 공항에서부터 concierge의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고 시스템과 매뉴얼된 프로그램을 운영을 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의 어떤 소수에 있는 분들을 타켓으로 한 이런 부분들이 우리 국민 정서하고 어떨지 모르겠지만은 한 번쯤은 최근에 젊은 층들이 이런 어떤 자기 투자하는 것에 대해서 아끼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이 정도까지는 아니지만은 한번 이런 medical tourism 쪽에 한번 고려를 해볼 때 참고로 할 만한 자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그 wellness 프로그램을 둔 perfect한 정신을 가지고 많은 medical tourism이나 medical 스파의 랭킹 1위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참고로 한번 사이트를 들어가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와 함께 국내에서 유사한 어떤 시도가 있었습니다. 개원식 할 때 제가 한번 가봤는데 제가 최근에는 어떤 상황인지 확인을 못했지만은 국내에서도 저런 라파레와 스위스 라파레랍니까 레퍼렌가 이런 유사한 패턴을 벤치마킹을 해서 워터 에너지라고 하는 더위라고 하는 제주 한라병원이 destination 스파를 개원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보시는 것이 어떤 그 water 에너지를 이용을 해서 간 실제 사진이 되고 말 그대로 고품격 건강증진과 자연치유, 안락한 휴게를 위한 의료관광 활성화한 헬스 리조트 더 위를 제주도에서 가장 큰 민간병원인 한라병원에서 운영을 해서 운영을 한 사례인데 병원에서 운영을 해서 상당히 treat를 하는 medical treat를 하게 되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성공 여부에 대해서는 현재까지는 그렇게 성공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것이 아마 여러 가지 조건이 있지만은 코로나 사태도 영향을 입은 것 같고 병원의 어떤 규모에 비해서 이 스파의 규모가 그렇게 크지 않았다는 것도 아마 다소 좀 고진 요인이 아닌가 싶고, 현재 운영 여부에 대해서는 제가 최근에 확인을 해보지는 않았습니다. 한번 참고로 해볼 만한 어떤 케이스 스터디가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근본의 주제는 병원의 신사업에 대한 기회 분석인데, 물론 해외 사례, 국내 사례, 일본의 사례인데, 국내 사례를 이렇게 많이 활용을 할 수 없는 이유가 그만큼 진입장벽이 있다, 이런 생각을 하고 돼 있고, 향후에 이런 부분들이 어떤 그 국내의 정치적인 이슈와 맞물려 있기 때문에 의료의 어떤 그 탈출구를 열어주는 어떤 그런 부분이 된다면 활성화되고, 아니면은 의료에 있어 가지고 형평성을 주장을 하게 된다면 다소 고전하지 않을까, 이런 조심스러운 전망을 해봅니다. 네, 근본 강좌는 이 정도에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